안녕하세요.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이번만 용서해드릴게요. 짠.
우리한테 제일 소중한 건 너야 히나야 알지?
응. 됐어. 됐어?
히나 빚을게.
스카이 지금 위험해.
내전 때 히나 잘하는 거 보려면 다른 여스한테 존나 하면.
스카이 씨 지금 위험해요. 지금 건방져요. 지금 제 아래에 있는 거. 상당히 건방져요. 조금 덜 잘해주세요. 스카이님이 그 여자분이셨구나. <laughs> 죄송합니다. 견제 아니에요. 그냥 말하고 보니까 <laughs> 맞다 한 건데. 됐어요. 여러분들도 좋아해요. 잠만요. 잠시만요. <laughs> 해삼 아니에요. <laughs> 사장님, 한 번만 봐주세요. <laughs> 안녕.